이십일 번은 학생이 오랜만에 방문하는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하기 위해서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이 학생이 비밀번호 정했대. 지정할 때 항상 네 자리는 어, 자신 생일 시월 이십삼일이네. 그리고 뒤에 두 자리는 오, 육, 칠, 팔, 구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숫자를 택하여 사용하는데 뒤에 두 숫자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때 비밀번호 입력하기 시작해서 맞는지 확인하는데 걸린 시간은 십 초고 접촉에 실패하면 비밀번호 다시 입력하지 않는데 그럼 처음 입력할 때부터 접속할 때가 소요되는 시간의 기대값 물었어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해보면 이런 거거든, 이건. 자, 봐봐. 일단 어, 한 번에 맞출 수 있잖아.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게 십 초 걸릴 수도 있고 이십 초 걸릴 수도 있고 삼 초 걸릴 수도 있고 이렇게 쭉 걸릴 수 있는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그때 확률을 구해보면 자, 한 번에 맞춰. 한 번에 맞추려면 자, 서로 다른 두 자리, 서로 다른 두 자리를 선택하는 거잖아. 그럼 전체 경우에서는 자릿수도 중요한 거니까 오피이가 되지. 오피이. 오피이니까 전체는 스무 가지야. 만들 수 조합은. 그럼 스무 가지 중에서 한 가지지. 그지? 한 번에 십 초 만에 맞추려면 이십 초는 첫 번째 틀려야 되잖아. 첫 번째 틀려야 되니까 이십분의 십구 곱하기 십구분의, 왜 십구분의 이냐면 처음에 입력하고 또 입력하는 바보는 없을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이제 맞춰야 되니까 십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삼십 초 걸릴 경우는 첫 번째 틀려. 두 번째도 틀려. 세 번째, 세 번째 맞춰. 이거지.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계산해주면 결국은 전부 다 이십분의 일이 돼. 그지? 이거 약분하면 이십분의 일이잖아. 이십분의 일. 얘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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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하면 이십분의 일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. 확률 변수 x가 자, 십 초, 이십 초 해서 이십분의 일이니까 총 이백 초까지 되는 거지. 이백 초. 자, 그때 확률은 전부 다 이십분의 일이야. 이십분의 일, 여기도 이십분의 일. 이렇게 되겠지. 됐지? 자, 확률의 총합이 일 나와야 되니까 스무 개 있어야 된다 소리야. 이게 합이 일 나와야 되니까. 그래서 이백 초까지야. 그러면 이제 이걸 다 곱하면 되는 거지. 전부 곱해서 더해주게 되면 얘는 뭐가 나오는 거냐면 계산해주면 어, 일 분 사십오 초. 그러니까 백오 초가 나오는 거지. 다 곱하면 이엑스가 백오 초가 나올 거야. 계산해봐. 계산을 여러분이 하세요. 이십이 번은 숫자가 일, 이, 삼이 적혀있는 카드, 어, 공이 있는데 흰 공이 세 개 있고 검은 공이 세 개 있네. 이 주머니에서 자, 두 개를 동시에 꺼낸데, 두 개를 동시에 꺼낼 때 그때 적힌 공의 최소값, 최소값을 확률변수 x로 잡았으니까 일단 x가 될 수 있는 게 일단 동시에 봐. 이거부터 먼저 할까? 두 개를 동시에 꺼낸대. 그러면 저 여섯 개는 서로 다른 거니까 육 씨 이에서 열다섯 가지가 돼. 이해했지? 열다섯 가지 중에서 최소값이 확률 변수 x니까 x가 될 수 있는 게 일 될 수 있고 이 될 수 있고 삼 될 수 있지. 그때 확률을 구하면 전체 십오 분의지. 십오 분의 자, 삼 되는 경우는 이렇게 삼, 삼 뽑아야 되잖아. 그럼 한 가지지. 그지? 한 가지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어, 일이 최소값이 돼. 얘나 얘, 얘지. 일이 최소값이 되는 경우는 얘가 얘, 얘, 얘가, 얘나 얘가 되는 거니까 자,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일, 요, 요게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면 어떻게 돼? 자, 봐. 얘, 얘가 최소값이야. 얘가 최소값이면 여기에서 요 다섯 개에서 한 가지 고르면 되지. 그 다음에 얘가 최소값이어도 요렇게 다섯 개에서 요렇게 다섯 개에서 요렇게 다섯 개에서 한 가지 고르면 되지. 그럼 열 가지인데 중복돼. 뭐가 중복되냐면 일, 일 뽑는 경우 중복되잖아. 그러니까 아홉 가지가 되는 거야. 무슨 말이냐면 저 흰색, 흰색 일 번을 뽑았을 때 일 번이 최소값이라 치면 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 한 개 고르면 되잖아. 그지? 한 개 고르면 되는 거고, 검은색 일 번이 얘가 최소값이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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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잖아. 근데 여기서 이거, 이거 고를 때랑 검은색일 때 이거, 이거 고를 때 중복이 된다고. 그러니까 일을 빼준 거야. 열 가지에서. 마찬가지야. 그럼 이게 십이니까 얘가 오가 되겠지. 오가 될 거고, 실제 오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 여기 봐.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여기에서 보면 어, 이, 삼, 사, 오 봐. 여기서 여기, 여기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잖아. 사 씨. 그지? 사 씨 중에 두 개 고르는 건데 두 개 고를 때 이게 서로 다른 거니까 이렇게 뽑고 이렇게 뽑는 거. 여기서 여섯, 여섯 가지에 사 씨에서 요거 있지. 요거 두 개 뽑으면 저기 뭐야, 최소값 삼 되는 거니까 일 빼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생각해도 돼. 이해했지? 그래서 여기 다섯 가지가 되는 거야. 이해됐니? 무슨 말인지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평균을 구하랬으니까 전부 다 곱하면 되지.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계산해주면 얼마가 나오냐면 십오 분의 자, 구 더하기 십 더하기 얼마니? 삼이지. 그럼 계산해주면 얘는 십오 분의 얼마야? 십오 분의 이십이 이렇게 나오겠지. 합은 삼십칠. 얘가 답이 돼. 자, 이십삼 번은 뭐냐? A씨가 결혼 못했나 보네. 결혼정보회사에 등록한 후 맞선을 보기로 했대. 세 번까지 볼 수 있고, 맞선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맞선을 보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만나면 더 이상 맞선 보지 않는다. 맞선을 볼 때까지 어, 백 원의 결혼정보에 지불한다. 맞선을 볼 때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만날 확률이 영 점 이. 그치, 흔하지 않지. 자, 그때 A씨가 결혼정보회사에서 지불한 총금액을 확률변수 X로 잡았을 때 기대값 구하라. 이게 문제야. 그럼 봐봐. 얘가 일단은 먼저 세 번까지 볼 수 있지. 그럼 첫 번째 볼 때 백 원 내야 될 거 아니야. 일단 백 원 내고 맞선을 볼 거야. 맞선을 봤을 때 자, 백 원에서 끝내려면 마음에 들어야 되잖아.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이때 확률은 영 점 이야. 맞지? 그 다음 또 백 원 또 냈어. 그럼 첫 번째 마음에 안 들었단 소리고, 마음에 안 들었단 소리고 이백 원 지불했으니까 두 번째 이백 원만 지불하려면 두 번째 마음에 들어야 돼. 영 점 일육 이렇게 되겠지. 자, 삼백 원을 지불했어. 삼백 원을 지불하면 첫 번째도 마음에 안 들고 두 번째도 마음에 안 들어. 그럼 세 번째는 마음에 들진 안 들든 세 번까지 뿐이 못 봐. 그지? 맞선을 세 번까지 못 보니까 그냥 일이야, 얘는 확률이.
이해됐나? 저 마지막 거? 마지막 거 이거 조심해야 돼. 알겠지? 마음에 들든 안 들든 끝난 거야. 세 번까지 봤으니까. 그때 뭘 구하라 했냐면 이엑스 구하라 했으니까, 자, 확률 분포표에서 이엑스는 어떻게 구하니? 다 곱하면 되지. 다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얼마 나오냐? 이에 이엑스 계산 여러분이 하세요. 이백사십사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백사십사 원 정도 든다는 거야, 평균적으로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드는 거지. 그러니까 두 번 안에 만족하는, 저기 이게 뭐야, 결혼할, 그러니까 마음에 들 확률이 적다는 거야. 자, 이십사 번은 어, 사분원이지. 사분원 부채꼴이 있대. 사분원 부채꼴이 이렇게 있는데, 그때 이엔 등분해서 이렇게 했는데, 뭐 이엔 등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쪼갰다는 소리야. 피자 조각처럼. N, n이 삼일 때야. n이 삼인 거니까 어, n이 삼이 육 등분 했다는 소리지. 그러니까 결론은 육 등분해서 처리해봐라 이건데, 육 등분 한 걸 내가 한번 그려볼게. 자, 그랬거든. 여기가 이제 피 제로가 되는 거고, 여기 피 원, 여기 피 투, 피 쓰리, 그 다음에 피 포, 피 파이브, 여기 피 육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때 문제가 뭐냐면 오피에이, 오피에이 한 점 P, A가 뭐니? 아, 여기가 A구나. 이게 A고, 그 다음에 여기가 B네. B. 그때 이제 뭐라, 뭐라 그랬냐? 어, 오피에이 넓이. 만약에 P를 여기에 선택했다 치면 오피에이가 이 넓이지. 이게 오피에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오피비는 이게 되는 거지, 그럼. 이 반대쪽. 이게 오피비가 되는 건데, 이때 넓이 차를 확률 변수 X라 잡았네. 자, 그럼 넓이 차 확률 변수 X라 잡았으니까 X가 될 수 있는 게, 일단 내가 한번 해보면 X라는 것은 이렇게 될 수 있지. 봐. 일단 써볼게. X는 일단은 여기 피 원을 잡아봐. 여기 피 원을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, 여기 한 칸 있고 얘는 하나, 둘, 다섯 칸이니까 네가, 네 개가 되네. 네 개. 그지? 차이가. 그 다음에 여기 잡으면 네 칸, 두 칸이니까 두 개가 되고, 여기 잡으면 영이 되지. 그러니까 저기 뭐야, 넓이는 차는 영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두 칸, 두 칸, 두 칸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네 칸 될 수 있지. 이렇게, 이렇게 뿐이 안 되네. 그지? 차이가 네 칸. 그때 확률 P를 구하는 거야. 영 되는 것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, 영 되는 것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하나만 되지. 한 점. 그 다음에 어, 오분의 두 칸 되는 것은, 두 칸 되는 것은 피 투나 또는 피 포 잡으면 되니까 오분의 이. 네 칸 되는 것은 피 원이나 피 파이브 잡으면 되니까 오분의 일, 아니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한 칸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여섯 칸 넓이가 얼마야? 사분의 원이잖아. 반지름이 얼마니? 일이지. 사분의 원이니까 사분의 파이야. 그지? 사분의 파이에 한 칸은 육분의 일이니까 한 조각이 이십사분의 파이네. 그지? 이십사분의 파이니까 얘는 이십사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, 얘는 이십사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, 얘는 이십사분의 사 파이가 되겠지. 약분은 왜 하는지 알겠지? 자, 그때 이엑스니까 다 곱하는 소리지. 전부 다 곱해서 계산해주면 어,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오, 백이십분의 백이십분의 사 파이 더하기 얘도 백이십분의 얼마가 되니? 곱하는 거니까 사, 이, 팔, 팔 파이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백이십분의 십이 파이가 돼서 답은 십분의 파이 이 번이 되겠네.
그 다음 이십오 번은 에프엑스 그래프가 주어졌지. 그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A라고 한대. 그때 에프엑스하고 A의 y equal A의 교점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았대. 그럼 확률 변수를 잡을 수 있는 게 X가 될 수 있는 게 교점이 지금 여기 보면 얘 몇 개 만나니? 얘는 세 개 만나지? 얘는 세 개 만나고 그 다음에 얘 몇 개 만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만나네. 얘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만나고 얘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만나고 얘는 하나, 두 개 만나고 얘도 두 개 만나지. 그럼 교점의 개수가 확률 변수 X니까 교점의 개수는 두 개, 세 개, 네 개, 여섯 개 이렇게 있겠네. 그때 확률은 육분의 두 가지지 뭐. 그지? 여기랑 여기, 여기. 아, 두 가지가 아니네. 여기가 육이 아니라 구네. 그지? 그러니까 얘는 육분의 어, 일이 되네. 일. 육분의 일. 그 다음에 어, 교점의 개수가 어, 잠깐만, 확률 변수 X가 영도 되네. 그럼 영. 자, 여기 육분의 일이지. 왜냐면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, 그러니까 육이 없잖아. 여기 육 나올 때가 이제 교점이 없는 거고. 아니지. 교점이 없는 게 아니지. 육 나올 때가, 아이씨, 엑스, 피, 다시 육 나올 때는 여기 위에 아니야? 이렇게 위에. 여기 이자. 씨, 안 그려놨네. 자, 육 나올 때 이니까 결국 교점 두 개짜리는 두 개 맞아. 삼 나오는 것은 육분의 일이지. 여기 하나. 그 다음에 사 나오는 것은 육분의 이. 그지? 육분의 이. 그 다음에 육 나오는 것, 여섯 개 만나는 것은 이 나올 때니까 육분의 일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확률 분포표를 완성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뭘 구하래? 이엑스. 또 평균 구하래지? 어떻게 하면 된다고? 다 곱하면 돼. 다 곱하면 되니까 육분의 일로 묶고 사 더하기 삼 더하기 팔 더하기 육 이렇게 하면 되지. 그럼 십, 십일이니까 육분의 이십일. 육분의 이십일. 약분하니까 삼, 이, 삼, 칠. 따라서 이걸 계산해주면, 아, 내가 잘못했네. 씨, 하나, 둘, 셋, 네 개네, 이거. 아, 짜증나. 얘 네 개야. 네 개니까 이거 없는 거고, 삼은 없는 거고, 여기가 얼마야? 에이씨. 여기가 육분의 삼이지. 그지? 그러면 얘는 육분의 일에 사, 십이, 육. 그러면 육분의 얼마야? 이십이. 그럼 얘는 삼분의 십일. 따라서 P 더하기 Q 구하랬으니까 얘는 십사. 십사가 답이야.